사 번 이 차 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한 점에서 만나고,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이네요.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고, 이 차 함수 요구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y에다가 영을 집어넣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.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자, 여기다가 x축하고 하니까 y에다가 영을 집어넣는 거죠. 요 식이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든 상태에서 판별식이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에서 d가 뭐가 나와야 됩니까? D가 영이 나와야 되겠죠? 한 점에서 만나니까 근이 하나니까. 그 다음에 이것도 y에다가 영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뭐를 확인해야 됩니까? 판별식이 영보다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 근이 없는 거니까 영보다 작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는 b-제곱, 어, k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k가 영이고, 얘는 어, 요거 제곱 b제곱 일, 요거 요거 곱해서 이 케이에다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팔 케이가 팔 케이가 영보다 작다. 자, 그래서 얘부터 해주면 일, 팔 케이. 자, 그래서 결론 k는 큽니다. 누구보다 큽니까? 팔분의 일보다 커야 되겠고요. 여기서 인수분해 x로 묶어, k로 묶어주면 어, k가 뭐, 나, 뭐 나와요? 영하고 일이 나오는데 팔분의 일보다 커야 되는 k는 이 두 가지를 만족해야 되겠죠? 팔분의 일보다 커야 되겠죠? 그런 것은 k는 일이 나오겠습니다.